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당윤준의 윤준입니다. 오늘 제가 볼 콘텐츠는 말이죠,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일 세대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디자인을 보시면 요즘 나오는 에어랑 상당히 흡사하다고 볼 수 있죠. 에어를 딱 보시면 에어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어요. 케이스가 있고 절연띠 같은 게 있지만 에어랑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화면도 오히려 십일 인치로 더 크고 더 좋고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에어랑 상당히 꿀리지 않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Face 아이디인데, 솔직히 갤럭시나 얼굴 인식도 다 되고 지문 인식도 다 되잖아요. 이거 Face 아이디만 있어서 진짜 부셔버리고 싶은데, 근데 보시지가 못하는 게 Face 아이디가 갤럭시 얼굴 인식에 비해 상당히 좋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Face 아이디 상당히 불만이 없습니다. 물론 약간씩은 불만이 있긴 하지만 갤럭시에 비해서 갤럭시가 뭐 한 그 얼굴 인식들 있잖아요. 그런 걸 딱 보면 이 Face 아이디 상당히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스피커가 있겠죠. 스피커 간단히 들어보시면 스피커가 어, 한 이 정도 품질로 나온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맥북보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게 제가 예전에 썼던 구 세대랑 에어포랑 에어파이브랑 비교하면 이게 스피커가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다섯 번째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있겠죠. 딱 이렇게 체감은 안 되시겠지만 넘기는 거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완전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보면 진짜 부드러운데 이거 맥북 제가 그냥 간단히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 딱 보시면 체감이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진짜 끊기고 있어. 근데 이거 보시면 체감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진짜 부드럽기 때문에 백이십 헤르츠가 에어 사 세대랑 이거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뭘 사야 되냐 그랬는데 저는 이걸 샀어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딱 필기할 때 프로모션 되면 이렇게 딱 진짜 진짜 완전 빨리 따라오고 봐봐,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진짜 완전 빨리 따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라미네이팅 처리 딱 돼 있죠. 구 세대는 안 돼 있었는데. 그리고 성능도 딱 보시면 갤럭시 탭보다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갤럭시 탭은 거의 한 삼천 점, 싱글 코어가 좀 더 좋아요. 이게 싱글 코어가 갤럭시 탭이 조금 더 좋은 거지 멀티 코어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갤럭시 탭은 한 삼천 점인데 이거는 사천 점이죠. 이건 진짜 완전 차이가 많은 거거든요. 백이십 헤르츠 지원하고 뭐 갤럭시 탭보다 좋고, 어쨌든 아이오에스 십육에서는 거의 반쪽짜리가 될 모델이긴 하지만 이런 걸로 딱 봤을 때는 갤럭시 탭보다는 역시 좋다. 제가 예전에 썼던 구 세대랑 비교하면 역시 구 세대보단 좋다. 에어포랑 비교하면 역시 에어포보단 좋다. 에어파이브랑 비교하면 이게 하드웨어적으로는 완성도가 있잖아요. 어쨌든 엠원이 있긴 하지만 백이십 헤르츠랑 스피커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도 쓸만한 부분이 많다. 어쨌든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서는 반쪽짜리가 될 기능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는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파이브보다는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어쨌든 있다. 조금이라도 더 생각해보면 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게임도 원신도 거의 풀옵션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네, 이번에 좀 장점을 말씀드렸다면 이제 단점을 좀 말씀드릴 건데, 단점은 확실히 싱글 코어가 좀 낮기 때문에 약간 이상한 버그가 걸릴 때가 많아요. 약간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딱 보고 있으면 영상이 가끔씩 멈춰서 소리만 나올 때도 있고요. 싱글 코어가 낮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멀티코어 부분에서 약간 작업을 했을 때 블루나 이런 거 막 돌렸을 때는 상당히 쾌적하게, 아직까지도 조금 더 쾌적하게 돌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긴 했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는 불만이었다 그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디자인. 이 절연띠가 많이 거슬립니다. 에어는 한 일체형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게 약간 없어서 조금 더 이쁘긴 했었는데 이건 진짜 뭐예요 이게.
진짜 안 예쁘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불만이었습니다. 이 두 개가 그냥 저한테 느껴진 단점이 있고 나머지는 그냥 다 좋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지원되고 프로모션 지원되고 성능도 아직까지 갤럭시 탭에 비하면 그냥 엠원이 잘 나온 거예요. 에이 십오 탑재한 아이폰 십삼보다 아직까지 성능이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엠원이 그냥 잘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게 좋고요. 포토샵도 아주 문제없이 이렇게 잘, 잘 돌아가고 블로그 딱 이렇게 잘 돌아가고, 보시면 아직까지도 이것도 중고로 태블릿 사실 분들이라면 프로 일 세대도 상당히 좋은 선택지라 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리뷰를 진행해봤는데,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